안녕하십니까. 어, 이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개념이 잡히는 일반물리학 파트 세 번째의 마지막 내용이 되겠습니다. 이제 이십 장, 그러니까 대학에서 강의할 때 한 학기 분량의 마지막에 대응하는 거죠. 그래서 열역학의 마지막 파트 이십 장의 엔트로피하고 열역학 제이 법칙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근데 이제 요 이십 장에는 크게 열역학적인 접근하고 통계역학적인 접근이 있는데, 요게 이제 최근에 일반물리 이 교재 책들의 경향은 통계역학적인 것을 먼저 소개를 해요. 근데, 어, 여러분이 이해하기로는 고전적으로 열역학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열역학 제이 법칙을 도입을 하게 됐는지 그런 것들을 살펴보는 게 더 유용할 것 같아서, 어, 순서를 좀 바꿨습니다. 그래서, 음, 지금 이 강의에서는 고전적인 열역학적인 측면에서의 열역학 제이 법칙을 먼저 얘기를 하고요. 그게 그러니까 열기관하고 냉동기관, 에너지의 사용에 관한 거-, 것이 되고, 거기서 나오는 새로운, 어, 물리량, 엔트로피에 대해서 통계적으로 접근하는 것을 뒤로 돌려서 그렇게, 어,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열역학 제이 법칙에서 다루고자 하는 건 뭐냐면은 일어나지 않는 일들이 있더라 하는 얘기예요. 요거는 뭐냐면 에너지가 보존이 되고 열역학 일 법칙이 다 만족이 돼서 에너지가, 어, 보존이 다 충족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일어나지 않는 일들이 있더라 하는 거죠. 그래서 그게 이제, 어, 쉽게 말하면 비가역 과정인데, 가역 과정하고 비가역 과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, 가역 과정은, 어, A라는 상태에서 뭐 B라는 상태로 변했다. 그럼 변했으면은 거꾸로 B에서 A로 역변화가 생겨가지고 원래 상태로 돌아올 수 있는 일들이 있죠. 이제 이런 것들이 가역이 되는 건데, 비가역은, 어, A에서 B 상태로 갔을 때 돌아오는 것이 안 일어나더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실제로 대부분의 우리가 경험하는, 어, 현상들은 이와 같이 돌아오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. 이건 이제 비가역인데, 왜 이러한 가역 과정하고 비가역 과정이 구분이 되느냐, 비가역 과정이 이, 일어나는 이유가 뭐냐 하는 것들에 대해서, 어, 열역학 제이 법칙에서 이제 해석을 하게 됩니다. 자, 근데 이제 이러한 그 비가역 과정에 관한 그 처음에는 비가역이라고 얘기를 안 했고, 처음에는 이제 에너지의 사용에 관해서 동력기관, 그러니까 열기관하고 냉동기관에 대한 연구를 하다가 안 되는 경우가 있다 하는 것은 이제 열역학 제이 법칙으로 확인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, 어, 그 고전적인 방법, 그러니까 순서대로 접근을 하면은 첫 번째가 열기관, 그러니까 산업혁명 때 열을 이용해서 증기기관, 석탄이나 나무를 떼가지고 열을 만들고 그 열로 물을 데워서 수증기를 만들어서 수증기를 통해 가지고 피스톤을 밀면서 이제 일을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러한 증기기관의 가장 기본적인 모형이, 그러니까 물리적인 분석이 열을 이용해서 일을 만들자. 열도 에너지고 일도 에너지다. 그러면은 일 대 일로 백 퍼센트 변환이 가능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러, 어, 가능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접근에서 열을 이용해서 일을 만드는 것을 생각을 한 건데, 그러니까 요거 이제 기본적인 모식도인데, 고온의 물체에서 열을 흡수하고요. 그래서 이 열을 가지고 일을 만들면 되는데, 가장 좋은 것은 어, 흡수한 열을 모조리 다 일로 바꿔줄 수 있으면 가장 좋아요. 그러니까 남는 게 없고 버릴 게 없는 거죠. 그런데 이제 여기서 또 한 가지는 뭐냐면, 요러한 것이 열을 일로 만드는 것이 이렇게 백 퍼센트 만드는 것은 불가능하진 않아요. 근데 문제는 어, 요게 열 기관은 에너지, 열 기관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게 아니고 외부에서 에너지를 받아서 일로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기관은 기관으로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. 그렇다면은 한번 어, 요 과정을 거쳐서 일로 만들고 일회용으로 버리는 게 아니고 처음 상태로 돌아와야 돼요. 여기서 시작해서 하나의 그 순환 과정을 거쳐서 처음 상태로 돌아와야 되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순환 과정이다라는 것이 조건이 숨어 있어요. 그래서 순환 과정을 통해서 열을 백 퍼센트 일로 만드는 기계를, 기관을 만들려고 애를 썼는데 실제는 이것이 불가능하더라 하는 것이 이제 알게 된 현실이에요. 그래서 그러한 불가능한 것이 알고 보니까 하나의 법칙이다. 그게 열역학 제이 법칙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실제적인 열기관의 모형은 고온에서 큐에이치만큼의 열을 받아서 그래서 일을 했는데 요게 일 대일이 아니고 반드시 남아요. 이게 제자리로 돌아가려면 반드시 일정량의 열이 남아서 요거는 그대로 갖고 있으면은 이 열기관의 상태가 점점 변하죠. 뜨거워지는 거죠. 그래서 처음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 열을 버려야 돼요. 그래서 저온의 물체에다가 열을 버리는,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순환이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이 열기관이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요 그림은 잘 기억을 해서 그릴 줄 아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.